자, 에프엑스가 영보다 작을 해를 구했더니만 이렇게 벌어지는 형태가 나왔어. 오호라. 그렇군. 그러면 일단 에프엑스라는 걸 어떻게 놓을 수 있을까? 일단 에프엑스는 요 주어진 해 덕분에 식을 세울 수 있어요. x 더하기 삼 곱하기 x 마이너스 이라고. 자, 그런데 앞에 이차항의 계수가 어디에도 힌트가 없으니까 내 맘대로 일단 a라고 적어놔야겠지. 자, 일단 에프엑스는 이렇게 적을 수 있어. 자, 그러면 지금 에프엑스가 영보다 작을 때 해가 이렇게 나왔단 말이야. 그럼 말이 되나 안 되나? 안 되지. 아니, 이 차식이 이 차식이 영보다 작은 걸 풀려면 지금 a가 양수라는 전제 조건에 어떻게 되는 거야? 어, 벌어지는 형태가 돼야 되는데 얘는 오므라드는 게 나왔으니까 결론은 뭐야? 아, a가 음수구나 라는 걸 일단 체크 포인트 해야겠지? 자, 그럼 a가 음수야. 자, 그러면 이제 원하는 질, 원하는 게 뭐야? 에프 마이너스 엑스를 표현을 해줘야겠지. 자, 에프 마이너스 엑스라는 건 뭐냐면 요 x 자리에 뭐가 들어가는 거야? 마이너스 x가 들어간 거야. 어, 그러니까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에프엑스라는 원래 식에다가 원래 식의 x 자리에다가 마이너스 x만 직접 대입하면 됩니다. 그럼 얘가 마이너스 x 더하기 삼이 되고요. 여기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가 되고 지금 원하는 건 얘가 영보다 크거나 같은 해를 구하라고 합니다. 자, 우리는 이렇게 이상하게 생긴 거 별로 안 좋아해. 그래서 정리 좀 할게. 얘를 마이너스로 좀 빼오자. 곱하기 x 마이너스 삼이 되겠죠. 다음 얘도 좀 마이너스로 좀 빼놓자. 그럼 어떻게 돼? x 더하기 이가 되겠고 영보다 크거나 같아. 자, 요 마이너스랑 마이너스랑 두 개 곱하니까 어떻게 돼? 그냥 플러스가 되지? 그럼 얘는 다시 식을 예쁘게 정리를 하면 이런 식으로 부등호의 방향이 아무 변함없이 <laughs> 이렇게 진행이 되네요. 자, 근데 요걸 풀 때 일단은 근이, 어, 방정식의 근이 얼마? 일단 마이너스 이와 삼이죠. 헷갈리면 안 되는 게 또는 잊으면 안 되는 게 a라는 건 뭐였어요? 음수였어요. 따라서 양변을 a로 나눠줄 땐 부등호 방향이 어떻게 됩니까? 바뀌겠죠. 그래서 마지막으로 원하는 건 요거의 근을 원하는 거야. 자, 이 차식이 영보다 작다니까 어떻게 돼? 오므라드는 경우가 되겠죠. 그리고 얘는 꽉 막힌 경우고요. 오므라든다. 따라서 얘는 답이 요렇게 x가 마이너스 이보다 크거나 같고 삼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표현을 할 수 있겠네요.